혼공 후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티비의 저는 혼공쌤입니다. 오늘 사실 이 two shot을 볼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어, 굉장히 오랫동안 기대했는데 거의 뭐 지금 저는 태어나서 이 two shot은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녹화 방송으로는. 자, 일단 우리 정승익 쌤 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정승익입니다. <laughs>
정승익 쌤 하면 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어, 본인의 입을 빌어서 한번 소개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이 관계를 아는 분들도 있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어떤 분야에서 일하는 라이벌이 아닌가라고 <laughs> 생각하시는데 사실 뭐 제가 가장 존경하는 또 가장 친한 형님이시고요. 또 이렇게 또 형님 얘기 나오면은 어, 너가 형이 아니냐 또 이런 댓글이 <laughs> 분명히 있는데요. 아, 저도 어디 가면은 얼굴로는 그렇게 뭐 노화가 진행된 건 아니라고 하는데 이 형님이 좀 잘못된 겁니다. 네, 어쨌든 혼공쌤과 저는 굉장히 많은 또 이런 교육관도 공유를 많이 하고 서로 조언도 제가 좀 많이 받는 편이고요.
아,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사교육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같이 좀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이비에스 그리고 강남인강에서 영어 강의를 하고 있고 어머니 사교육을 줄이셔야 합니다 라는 책을 또 연초에 출간을 해서 또 강의 강연 활동들 하고 있습니다.
와, 소개가 거의 뭐 쇼미더머니 저 결승인 줄 알았는데
네, 랩했네요. 랩. <laughs>
줄줄줄 그만큼 본인의 이제 활동이 이제 체화가 돼 있다는 것이고, 이비에스 강사 그리고 뭐 대학 시절에도 저는 이제 많은 시간을 같이 보냈지만 아, 이분의 이제, 이제 진정성을 이제 누가 의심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학생들 잘 이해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대학 때 게임 많이 했잖아.
네, 저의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죠. 예, 밑바닥에서부터 노력으로 예, 올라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네, 학생들이 아마 공감 많이 할 겁니다.
네. 서로 아마 걱정 많이 했을 거예요, 대학 때.
네.
아, 저 형 저래도 되나. 나는 저, 저는 속으로 아, 쟤 저렇게 해가지고 취업할 수 있을까?
네. 아, 네.
<laughs>
저희가 이제 밑바닥에서부터 노력으로 일어섰죠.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어머니 사교육을 줄이셔야 합니다. 책은 사실은 뭐 이미 뭐 여기 방송 나오기 전에도 이미 지금 best of bestseller가 되어 있는 상태고, 작년에 저랑 이제 만나서 이제 티타임을 할 때 어, 책을 쓰겠다는 계획 이야기는 들었는데 저도 이렇게 잘 될지는 몰랐습니다. <laughs>
음, 네, 사실 저도 책을 쓸 때는 고민이 더 많았어요.
음.
어, 뭐, 이 혼공쌤도 저의 성격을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나서는 성격이 절대로 아닙니다.
음. 음.
강의 안에서는 뭐 영상이니까 그렇게 하지만 사실 강의 딱 카메라 꺼지면은 저는 말도 잘 안 하고요. 예, 그냥 혼자서 그냥 조용히 있는 성격인데 이런 좀 도발적인 제목의 책, 이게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또 사교육에 종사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기분이 나쁘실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예, 그런 것들도 저는 마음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음.
다들 열심히 하는 사람들인데 아, 이런 제목을 써도 되나 좀 걱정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학생 학부모님이 보실 때에도 이 제목은 저는 끌리지 않을 거라고도 생각을 사실은 했었어요.
음. 음, 음.
어, 이미 내가 또 사교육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나쁜 제목일 수 있거든요.
음. 어떻게 줄이란 말이야 하면서 막, 그죠?
음, 그래서 제가 이런 주제 넘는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이게 내용을 그래서 제가 되게 많이 스스로 많이 읽어봤어요. 출간 직전까지도 제가 받아가지고 열 번도 더 읽어본 것 같아요.
음, 음,
과연 이게 세상에 나와도 되는 내용인가를 했을 때 그래도 나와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제목에도 불구하고 좀 내게 됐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전국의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서 저는 되게 감사하고 좀 놀라기도 했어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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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저도 이제 내용을 이제 뭐 제목도 제목이지만 내용을 다 읽어봤는데 내용이 이제 짱돌 같다, 예, 단단하다. 예, 왜냐하면 우리가 best of bestseller라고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읽어봤을 때 별로 느낌이 없는 경우도 사실은 좀 많아서, 그래서 이제 아끼는 후배고 이제 하지만 냉정하게 이렇게 읽어봤는데 내용이 아주 단단하고 좋았습니다.
음.
그래서 한번 바로 이제, 예, 단도직입적으로 이제 질문 들어갈게요.
음. 네.
사교육이 지금 만연한데, 예? 사교육을 줄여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네, 뭘까요 이게?
아, 진짜 저희 학부모라면 이제 부모에서 학부모가 되는 단계에서 제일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이거는 뭐 누구라도 피해갈 수 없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혼공쌤도 저도 학부모로서는 똑같이 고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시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음, 크게는 뭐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당연하게도 가정 경제에 이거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은 물론 가정에서 알아서 판단하시는 게 맞죠.
음, 음,
제가 뭐 이리저리 말할 수가 없지만 사실 이거를 기본적인 어떤 계산조차 안 해보고서 불안감 때문에 사교육을 시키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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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뭐 얼마 전에 그 보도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녀 일 인당 양육비가 대한민국이 삼억 정도다라고 이제 네, 어, 이제 십팔 세까지, 어, 십팔 세까지 삼억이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이제 미국에서 계산을 해준 거예요.
아, 다 키우는데. 와, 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아이 한 명 키우는데 딱 이렇게 통계를 모아보니까 삼억 정도가 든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제가 책을 쓰면서 계산을 해본 거죠.
음,
그러면 십팔 세까지 삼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생활비가 있고 사교육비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을 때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를 봤을 때 이게 결코 사교육비를 많이 지출했을 때는 넉넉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이 기본적으로 또 사교육비에 관심 있는 분들은 왜 사교육비 연마다 통계 내지 않습니까?
오. 음.
이제 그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은 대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느끼는 게 너무 적게 잡히죠.
이거 말도 안 된다.
예, 이게 평균을 내기 때문에 전국 평균 내기 때문에 교육 듣고 계신 이런 분들은 뭐 초등학생 삼십만 원, 뭐 중학생 사십만 원, 어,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물론 느끼실 겁니다.
음, 음,
근데 그 정도를 썼을 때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달에 생활비가 학생들이 백칠십만 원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생활비 백칠십만 원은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와. 음.
이게 이제 무슨 기준으로 볼 수 있냐면은 우리가 뭐 이혼 같은 거를 할 때 자녀 한 명당 양육비를 얼마를 줄 것인가, 요 기준으로 보면은 백칠십만 원이 일 인당 가는 거는 꽤나 소득이 높은 겁니다.
음. 음.
뭐 소득으로는 거의 한 팔백 수준이 되는 건데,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교육비가 지금 낮게 잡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교육비가 높아지면 생활비가 낮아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와. 음. 음.
그러니까 그 삼억 안에서도, 네, 십팔 세 동안의 그 삼억 안에서도 사교육비가 높아지면은 그만큼 빼야 되는 거니까는 생활비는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고, 그 사교육비로 뭐 일 인당 백, 이백만 원 써버리게 되면은 그 삼억 안에서 생활비는 점점 점점 쪼들리게 되고, 이제 문제는 사실 일 인당 삼억을 잡아도 그 이후에 대학교 가서도 뭐 등록금이랑 뭐 용돈 같은 거 하면은 최소 오천 정도는 들고요.
그만큼 빼야 되니까. 응. 음. 아. 아, 그게 아까 십팔 세까지니까 그 이후까지.
예, 십팔 세까지 삼억이에요. 그럼 십팔 세까지 삼억이면은 저희 집 애 둘이지 않습니까?
아하. 음.
그러면은 삼억에 둘이면은 육억이 십팔 세까지고, 게다가 이 아이들 대학교 갈 때 필요한 돈들 뭐 오천씩 하면 일억이죠. 그리고 결혼할 때 보통 일억은 보태준다 그러죠. 그럼 두 명이면 이억이죠.
아.
그리고 더 치명적인 것은 이 아이들 나중에 뭐 결혼할 때 전세금이라도 조금 보태줄 때 그런 돈도 있고, 더 중요한 건 우리의 노후.
음.
노후비용 기본적으로 육십 세부터 삼십 년 잡으면 십억 필요하다라고 하거든요. 월에 한 이백오십 정도 쓰는 그 수준인데, 물론 지금 이 프로가 경제 프로는 아니지만 이 얘기를 계속 해드리는 이유, 이야기가 뭐냐면은, 음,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교육이라고 하면은 주변을 보죠.
아, 그래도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옆을 봐요.
음.
옆을 보면은 다 하고 있어요.
음.
다 하고 있는데 우리만 안 하는 거, 우리 집만 안 하는 거 너무 이상하니까 막 한단 말이죠.
음. 음, 음.
그래서 뭐 오십, 백을 써요.
음.
어, 근데 이제 경제활동을 할 때에는 사십, 오십 대에는 백, 이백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그 이후에 지금 돈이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간단하게라도 계산을 한번 해보셔야 나중이 있는 거죠.
음.
여기서 사교육비로 다 썼는데 결과도 안 나온다. 그러면 나중이 없는 거죠.
그쵸.
예.
네.
근데 사실 더 큰 문제는요. 저는 이런 금전적인 거 말고 지금 대한민국이 학부모라면은 누구나 초등 때부터 사교육을 해야 된다.
음.
이게 기본적인 어떤 기본 설정. 음, 우리 뭐 컴퓨터에서 디폴트 값이라고 하죠.
음. 음.
초기 설정이 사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가고 있고, 안 하는 친구들이 되게 이상한 친구들, 요렇게 가고 있는데, 이게요, 누가 정한 초기 설정이냐라는 거예요.
음. 그쵸. 음.
그게 되게 이상한 겁니다. 그 초기 설정은 그냥 군중 심리가 만들어낸 거예요.
음.
지금의 분위기라던가 입시 제도라던가 뭐 어떤 학원의 어떤 마케팅이라던가 이런 게 다 아우러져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학부모님은 당연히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음.
이후 오늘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저는 어쨌든 뭐 국제고 외고 같은 특목고에서 잘하는 친구들을 많이 봐왔지 않습니까?
그 친구들이 사교육의 힘만으로 그렇게 된 게 아니에요.
음.
학원을 갔다 안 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은 더 본질적으로 이 친구들에게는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
그것도 없이 막무가내로 얘를 예를 들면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학원을 보내 가지고는 그걸로는 절대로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음. 음. 아, 아, 와.
음.
약간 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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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너무 길게 얘기했네요. <laughs> 네.
이거 굉장히 필요하고 설득력이 좀 확실히 저기 좀 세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책 읽을 때랑 또 이렇게 저자님 옆에 있으니까 좀 다른 게 약간 경제적인 것도 있고 이런 우리 디폴트 설정에 대한 것도 우리 고민을 해야 되고 우리의 노후라든지 나아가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자라는 데 있어서도 또 사교육만이 또 다가 아닌 여러 가지 좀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자, 그러면 그러면 좀 더 이제 파고 들어가 가지고 아까 이제 그런 통계라든지 뭐 이제 사교육의 현주소 이렇게 어, 이야기하셨는데, 어, 그럼 이제 사교육 과열의 이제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학부모님들이 이제 불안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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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음. 음. 음.
예, 그 불안 때문에 이제 노후를 이렇게 땡겨와 가지고 지금 그쵸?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쓰는 건데 학부모가 갖는 있던 불안은 지금 이걸 보시는 분들도 지금 막 부다, 불안하실 텐데 어떻게 그 불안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음. 음. 사실 뭐 현대인들에게 이 불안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저도 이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요. 그냥 혼자 구석에서 책 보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책 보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존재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불안이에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 인생 이대로 괜찮은 것인가, 이런 고민하다 보면은 우리는 존재 자체가 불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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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좀 다른 얘기지만 뭐 최근에 이제 니체라는 철학자의 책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던 게 그 니체라는 철학자가 말하는 것 자체가 네 삶은 네 거다.
어. 음.
너가 강한 정신을 가지고 네 인생을 주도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음.
우왕좌왕하지 말고 어디 의지하지 말고 너가, 너가 힘을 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이제 불안한 현대인들 모두에게 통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학부모님 이야기로 돌아와서요. 결국 이 불안은 우리가 기본적으로도 불안한데 게다가 이제 사교육 생각을 하면은 더 불안해질 수밖에 없어요. 주변에서 다 하니까 나는 안 한다라는 것도 너무 참 불편하고요.
음. 음.
불안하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사교육을 시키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는 저는 부모님들이 좀 적극적으로 본인이 생각을 많이 많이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 아.
제대로 된 교육 정보도 아셔야 되고요.
음.
음, 정말 주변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시면은 진짜 교육 정보 같은 것들도 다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본인이 딱 생각을 바로 잡으시고 좀 본인의 주관을 정확하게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관. 음.
교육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누가 정해줍니까?
음.
자기 인생 자기가 이렇게 사는 겁니다.
음.
누군가는 명예와 부를 쫓을 수도 있고요. 누군가는 평생 자선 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자기가 정하는 겁니다. 대신에 그분들이 만약에 자기 주관대로 인생을 살았다면 후회는 없겠죠. 어, 근데 자녀와 함께하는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세월 동안에 자기 주관대로 교육을 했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게 아니고 계속 흔들리기만 했다면은 너무나도 불행하겠죠. 근데 오늘 저희가 나누는 이야기도 제가 드리는 이야기도 여러분들이 주관을 좀 정확하게 하는데 좀 도움이 되면은 좋겠는데요. 그 주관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알아보지도 않고 제대로 고민도 안 해보고 주변에서 하니까 나도 해야 되나 보다.
음, 음, 음.
그거는 절대로 아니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주변에 어떤 약간 뭐, 뭐 돼지 엄마라고 하나요? 그분이 뭐 정한 룰이라든지 그 학군지에서 어떤 절대적인 어떤 공식, 그것만이 꼭 답은 아닌데 우리가 뭐 주관이 없이 그냥 끌려가기만 하다 보면 뭐 지나간 다음에 이렇게 이, 이 얼마나 허무한가.
음, 음, 음. 네, 참고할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저는 뭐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참고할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 참고.
거기에 있는 또 좋은 정보들이 많이 있죠. 근데 그게 맹신하는 게 아니라 내가 참고하여 이용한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아이에 맞는 플랜은 내가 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게 인터뷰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말씀하신 걸 더 이제 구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이 파고들 건데, 자, 그러면 어, 그럼에도 이제 어쨌든 사교육을 다 같이 하니까 이제 또 사교육을 지금 하고 현재 이제 줄이기는 좀 이제 약간 좀 예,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현실적으로 그리고 또 사실 또 사교육이 필요한 경우도 있잖아요.
음. 음.
뭐 이게 내신이 정말 이게 앞에 닥쳤다든지 수능 봐야 될 때 이게 정말 빨리 또 뭔가를 올려야 될 때, 그럼 이제 사교육을 효과를 좀 제대로 누리는 이 가성비 있게 좀 쓰는 것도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사실은.
음. 음. 음.
어떻게 좀 현명하게 사교육을 좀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일단 그거부터 한번 저희 커버해보죠.
음. 네, 요거는 제가 딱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요거는 네, 학원을 이미 보내셨든 보내지 않으셨든, 어, 다 적용되는 이야기일 것 같고요.
적으세요. 필기하세요. <laughs>
음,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아이를 학원에 보내는 시점, 아이를 학원에 보내야겠다.
음.
사교육을 주요 과목 말하는 겁니다. 또 초등 부모님들은 뭐 예체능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주요 과목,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 같은 그런 과목에 학원을 보내야겠다라고 딱 결정하는 시점이 있습니다.
주요 과목. 음. 음.
근데 이제 그 시점이 이 아이가 집에서 공부를 안 하니까, 더 이상은 엄마표가 안 통하니까, 엄마랑 얘랑 이제 싸우고 찢고 뽑고가 싫어서 그래서 보내는 게 되어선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음. 와, 이거 진짜 좋네요, 이거.
음, 딱 이겁니다.
네. 네.
이거를요, 제가 이제 강연을, 전국 강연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딱 질문으로 먼저 보여드립니다. 집에서 공부 안 하는 아이는 학원 가서 공부할까요?
안 하죠.
네, 이거를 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음.
그리고 뭐 이백 명이든 만 명이든 부모라면은 누구나 안 한다고 생각하세요.
음.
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세요.
그렇죠.
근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음.
어, 집에서 공부 안 하는 아이는요, 공부 싫어하고 짜증내고 막 엄마한테 막 진짜 막 뭐라는 이런 아이들은요, 학원 가서 공부 안 합니다.
음. 음.
근데 우리가 학원을 보내는 시점, 최초의 시점을 생각해 보면은 엄마표를 잘 하다가 뭐 받아쓰기든 뭐 연산이든 요즘은 워낙 교재가 좋으니까 엄마가 시킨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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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어 마찬가지고요.
음.
시키다가 어느 순간에 애가 이제 크면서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음. 음.
공부를 싫어하고 짜증내고 뭔가 그러면서 나도 안 좋은 말 나가고, 근데 요즘 때릴 수도 없고, 음.
음. 음. 아유, 큰일 나죠. 네.
아이는 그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무섭지 않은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점점 험한 말 하게 되고 분위기 안 좋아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엄마가 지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아, 그냥 학원 보낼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걸 이렇게 해서 보내게 되면은 아까 우리 질문에 답했던 거, 집에서 공부 안 하는 아이는 학원 가도 안 하는 걸 알면서도 보내는 거거든요.
음. 일단 내 눈에 안 보이고 그래도 가면 뭐 한 개라도 배우겠지.
아내는 안 보니까 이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아.
왜냐면은 눈에 안 보이면은 굉장히 쉽게 합리화가 됩니다.
그쵸.
어, 얘는 예를 들어서 혼공쌤이 <laughs> 공부를 안 해.
음.
내 아들인데 공부를 안 해. 그래가지고 학원 보냈습니다. 뭐 삼십만 원이면 보낼 수가 있죠. 그럼 얘 이제 보내고 나면은 나는 이제 마음이 편하죠.
음. 어쨌든 하고 있겠지. 네.
음, 그리고 얘도 뭐 하나로 배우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안 배운다라는 겁니다.
음. <laughs>
절대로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이게 굉장히 쉽죠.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사교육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리고 제가 지켜본 최상위권 친구들이 공통적으로 했던 거, 처음에 학원을 가더라도 자기가 스스로 가는 거예요.
아, 스스로.
음, 스스로. 이 스스로라는 말이 뭐 굉장히 뻔한 클리셰처럼 보이지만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고요.
음.
제가 특목고 외고에서 피 터지게 공부하는 애들 보잖아요. 스스로 공부 안 하면 그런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음.
인문계 마찬가지입니다. 최상위권 친구들 내신 일 등급 유지하면서 정말 진짜 막 명절에도 나와서 공부하는 친구들 스스로 하지 않으면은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와. 음. 음. 음.
엄마가 야, 너 나가서 추석인데 공부해라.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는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쵸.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결국에는 사교육이라고 하는 것도요.
음.
제가 이 책을 썼지만 책 읽으신 분들 아시겠지만 학원 보내지 말자가 아닙니다.
음.
애 공부 안 하는데 학원 안 보내요? 그것도 웃긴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뭘 해야 되느냐? 이 아이가 어쨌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만드는 그런 걸 해야 되고요.
음.
최상위권 친구들도요, 그렇더라고요. 중학교에서 자기가 스스로 학원을 가야겠다라고 느꼈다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학원을 간 거예요.
음.
그래서 가서 자기가 원해서 왔으니까 수학이든 국어든 열심히 배울 거 아닙니까?
음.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진도가 나간 거죠. 어, 근데 이제 이 반대는 뭐냐?
음.
아이는 아무 생각이 없는데 넌 때가 됐다.
음. 음.
넌 초등이라서 지금 수능 영어를 해야 되고, 어, 넌 이제 중학생이니까는 고등 수학 선행을 해야 된다.
아. 대부분 그렇지 않나요, 이게? 음.
라고 해서 그냥 보내는 겁니다. 그럼 얘는 아무 의식이 없어요.
음. 그쵸.
음, 아무 의식이 없이 가면은 당연하게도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고요.
음.
적당히는 배우거든요. 근데 그 적당히라는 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두 가지 의미로 굉장히 위험한데요. 첫 번째로는 만약에 이렇게 사교육을 시키는 목적이 그냥 우리 아이가 그냥 적당히 공부하고 적당한 대학 가면 좋겠다. 음, 뭐 서울에 있는 대학 아니라도 그냥 지역에 있는 한 이, 삼 위권에 있는 대학들 뭐 그냥 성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냥. 음.
정시 성적상으로 그냥 그런 대학 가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오케이.
음.
근데 만약에 부모가 아, 적어도 서울에 있는 대학을 보내고 싶다. 주요 뭐 상위 열 개든 열다섯 개든 그 대학을 보내고 싶다면은 그 대학이요, 한 백 명 중에서 현역이라면은 글쎄요, 한 세네 명 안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요즘 N수생들이 많아가지고 백 명 중에서 삼, 사 등 해야 됩니다.
그쵸. 음.
근데 이 아이가 스스로 원하지도 않는 공부를 하고 있는데 삼, 사 등 안에 들어간다고요? 그거 말이 절대로 안 되는 이야기예요.
하.
그러니까 이 아이를 그냥 의식이 없는데 학원으로 보내는 것은 이 별로 이 효과가 없다라는 겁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일단은 이 뭔가 좀 저는 시기 그리고 이제 애가 스스로 란 요 두 개의 키워드가 이 시작이 좀 돼야 되지 않냐. 그것만 해도 되게 지금 보시는 분들이 머리를 좀 망치로 맞은 듯한 그런 좀 생각이 좀 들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사실은 좀 약간 좀 충격적인, 아, 더 이제 연구를 확실히 깊이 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 요거 내용이 좀 더 이제 더 본론을 좀 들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부모가 진짜 실천해야 될 것들, 뭐 요건 진짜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은 것들, 플러스 우리 학생들한테도 요런 거 이제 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더 이제 이렇게 깊게 들어가 봐야 요 인터뷰가 저는 이제 방점을 찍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편에서 <laughs> 이 편에서 저희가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 거고요.
음. 네.
어, 정승익 쌤 전국 투어 이제 강연도 돌고 있으니까 제가 더보기란 고정 댓글란에다가 이 강연을 이렇게 신청할 수 있는, 예, 이제 이메일 주소 네, 하나 주시면 그거 이제 해놓을 테니까요.
네.
전국에서는 승익 쌤 이렇게 많이 불러주셔가지고 요 좋은 이야기들 더 디테일하게, 어, 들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이제 이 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